지심이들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화낸다. 안녕하세요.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 만남을 주선해주는 일을 십 년 넘게 해오면서 자기 자신을 모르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왔어요. 그 중에는 잘난 척하는 사람보다 못난 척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참 많아요. 자신을 너무 낮추려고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 없어하는 지심이들이 은근히 많죠. 일명 자격지심이라고 해서 저는 이런 분들을 지심이들이라고 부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잘난 척하는 분들이 지심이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지심이들은 정말 약이 없어요. 상대하기 너무 힘들죠. 그래서 오늘은 솔로를 벗어날 수 없는 자격지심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솔로를 벗어날 수 없는 자격지심 첫 번째, 바로 외모에 대한 자격지심입니다. 저의 남성 회원들 중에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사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이렇게 예쁜 여자가 저를 만난다고요? 저 같은 놈을 만난대요? 스펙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남자분 생긴 것도 평범 정도는 돼요. 근데 좀 외모 괜찮은 이런 예쁜 여자들을 좀 제시했다 하면 이분이 저를 만난대요? 이분이 뭐가 아쉬워서 저를 만난대요? 정말 못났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너 그럴 거면 여기 왜 왔니? 속으로 수도 없이 외칩니다. 잘못 매칭해드리면 욕먹는 건 저예요. 어련히 잘 체크해서 어울릴 만한 여자를 소개를 했는데 이쁜 여자 해달라고 해놓고 막상 이쁜 여자 해주면 이 여자가 날 본다고요? 나 같은 놈을 본다고요? 이것처럼 못난 게 어딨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만나야지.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 본인하고 잘 맞을 것 같으니까 상대 여성한테도 너에 대해서 충분히 잘 어필했다. 그래서 여성도 너를 만나보기로 했다. 솔직하게 얘기를 해도 매니저 말을 믿지 않으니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예쁜 여자 소개해달라고 말을 하지를 말던가, 이쁜 분 원한다고 해서 또 소개를 해주면 저런 식으로 자기를 비하하니 하... 정말 매니저를 너무너무 힘들게 하는 유형입니다. 피곤해요. 너무너무너무 피곤한 타입이죠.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너 그렇게 너한테 자신 없으면 혼자 그냥 살던가 이쁜 여자를 찾지를 말던가 결혼을 포기하든가요. 왜 여자가 만나겠다고 했다고 해도 믿지를 않고 너 자신을 발톱에 때로 보니 너 그 정도는 아니라니까. 너의 그 자신감 없는 모습 겸손한 거 절대 아니야. 여자들은 겸손과 자격지심 분명히 확실하게 그걸 알아본단다. 그러니까 네가 아직도 혼자인 거야.
솔로를 벗어날 수 없는 자격지심 두 번째, 학력에 대한 자격지심입니다. 이번엔 한 여성분에 관한 얘긴데요. 외모는 좀 안 보고 남자 학력을 좀 본다기에 좋은 학교 나온 남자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 남자는 여자의 학력보다는 그 여자의 성격이나 가치관을 중요하게 보셔서 제가 그 여성분을 정말 잘 어필해서 연결을 해드렸는데 대뜸 이 여자분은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학력 좋은 남자가 뭐가 아쉬워서 저를 본대요? 정말 저를 보는 게 진심이래요? 하, 정말 이 지심이들 너무 피곤합니다. 제발 좀 그만해요. 결혼정보회사는 강제로 만나게 하는 곳이 아니에요. 다 큰 성인들이 당당하게 가입비 내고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는 곳입니다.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요, 정말. 그럼 학력 좋은 남자를 원하지를 말든가, 원해서 해주면 본인이 자신감 없는 거를 왜 매니저인 저희들에게 그 남자가 저를 만난대요. 너무 힘들죠. 좋은 남자 해줘도 어떻게 하면 이 남자한테 잘 보일까 이 연구는 안 하고 그 사람이 나를 본다. 포인트가 달라요. 자신감이 넘치는 여성분들은 질문부터가 달라요. 이 남자는 어떤 여자 좋아해요? 저 그날 뭐 입고 갈까요? 가서 무슨 대화하면 제가 좀 잘 어필할 수 있을까요? 상대방에게 어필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려고 하지, 이런 지심이들처럼 그 남자가 저를 만난대요? 진짜예요? 진심이에요? 바라보는 관점과 포인트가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 무슨 발전이 있겠어요? 그 시간에 내가 원하는 그 학력 좋은 남자 잘 내가 어필해서 그 남자랑 잘 될 생각을 해야지. 뭐가 포인트인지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지심이들이 바라보는 포인트, 이 세계관 정말 피곤합니다. 솔로를 벗어날 수 없는 자격지심 세 번째, 경제력에 대한 자격지심입니다. 이 일을 하면서 느낀 건데, 어떤 특정 부분에 대해서 내가 컴플렉스가 있으면 상대방으로부터 그 약점을 보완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해 줄 사람을 찾는다는 건 나쁜 자세는 아니에요. 문제는 자격지심 같은 경우 문제를 보완해 줄 상대를 만나면 자신의 컴플렉스가 갑자기 초라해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던 외모, 학력에 대한 지심이들과 마찬가지로 경제력 지심이들도 상대의 경제력을 눈여겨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능력 있는 분을 소개해드리면 자신의 경제력에 대한 컴플렉스가 바로 튀어나오죠. 특히 경제력에 대한 자격지심은 남성분들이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능력 있는 여자를 해달라고 해서 막상 소개를 해주면 이렇게 능력 있고 돈 잘 버는 여자가 저를 만난다고요? 라고 얘기하는 지심이 오빠들, 그 자격지심 좀 버리세요.
능력 좋은 여자 해달라면서요. 능력 좋은 여성분들 중에서 본인이 돈을 잘 버니까 나는 남자의 능력보다는 어느 정도 직장인 수준 돈을 벌고 남자의 인성이나 남자의 외모나 아니면 그 남자가 나랑 잘 맞는지 대한 이런 다른 부분들을 본다라고 해서 그 부분을 어필을 했다, 너에 대해서. 그래서 여자가 오케이를 했다 라고 설명을 드려도 굳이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능력 있는 여자가 저처럼 연봉도 많지 않은 저를 만난다고요? 라고 반복하며 계속 물어보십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의심하며 자신을 깎아내리는 못난 오빠들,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혼난다. 좋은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반드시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조건은 나 자신부터 믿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겁니다. 내 자신조차 나에게 의심을 하고 나 자체를 사랑하지 않는데 어느 누가 나를 사랑해 줄까요? 그건 기본이에요. 그러니 부디 제발 나 자신부터 믿고 나를 사랑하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어딘가에 숨어있는 이 지심이 언니 오빠들, <laughs> 제 말을 믿고 받아들이셔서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연습을 한다면 여러분들도 분명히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한방언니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